딸기 먹으러 카이스트나 가야겠다.
어? 무슨 소리야? 딸기 먹으러 왜 카이스트에 가?
어? 검색해볼까?
어, 검색해봐.
응? 진짜 있어.
어? 딸기 파티야?
어.
가볼래?
가자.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기가 어디지? 딸기 파티 왔는데 어디서 하는 거지?
혹시 카이스트 학생이신가요?
네, 저희는 카이스트 방송국 VOK의 아나운서 이도균.
나채민입니다.
와!
혹시 딸기 파티 오신 거면 저희랑 같이 하실까요?
좋아요.
그러면 저희 다 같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 VOK 두 분과 같이 딸기 파티 오게 되었습니다. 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VOK 분들과 딸기 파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렇게 딸기 파티는 언제부터 시작하게 됐나요?
딸기 파티는 예전에 논산에 있는 딸기 농장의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저희 동문에서 술 대신 딸기를 같이 먹자라는 의도로 시작하게 돼서 이제는 이렇게 자리 잡아서 누텔라랑 생크림이랑 이런 것도 같이 먹으면서 한 문화로 자리 잡게 되었어요.
그러면 지금 보면 DS도 그렇고 등대도 그렇고 되게 딸기 파티를 많이 즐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떤 집단끼리 모여서 이런 딸기 파티를 진행하는 건가요?
카이스트 안에서는 주로 동아리끼리 아니면 학과끼리 아니면 1학년 때 만들어지는 세터반끼리 또 어떤 경우에는 출신 고등학교끼리 모여가지고 다 같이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맛있게 생긴 딸기가 있는데 주로 딸기는 무엇이랑 먹어요?
저는 딸기는 주로 누텔라랑 먹는데 딸기도 단데 누텔라의 달콤함까지 하면 완벽한 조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딸기에 생크림을 딱 찍어서 먹으면 그게 또 별미예요. 이게 약간 그 딸기의 본연의 맛을 이렇게 빼지 않으면서 아주 최고예요.
딸기 막걸리 혹시 만들어 보셨나요?
저희가 믹서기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딸기랑 막걸리랑 넣고 그리고 맨 처음에 갈아봤더니 별로 안 달아서 누텔라도 넣어보고 생크림도 넣어봤더니 생크림 넣었을 때가 가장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믹서기에 갈아서 막걸리를 만들어봤어요.
그러면 앞에 이제 딸기가 있는데 혹시 이제 미니게임처럼 딸기 최대 몇 개까지 들어가는지. 그러면 한번.
누구부터 해볼까요?
이렇게 여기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분이 이기시면 여자 두 분이 하고.
아, 오케이, 그럴까요? 자, 가위바위보!
아, 그럼 여성 두 분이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카이스트 앞에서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저부터요? 아유, 맛있는 먹방.
제가 꼭지는 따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꼭지 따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
하나.
자, 한 개, 둘,
딸기가 굉장히 따뜻하네요.
셋,
드시면 안 돼요. 그냥 삼키고만, 아니, 그러니까 머금고만 있어요. 4개.
넷.
벌써. 아니, 괜찮아요.
들어가시겠죠? 네, 네 개.
다섯. 도저히 안 된다고요?
아, 이게 끝인가요?
아니, 하나 더 해봐요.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약간 흘러내리는 것 같은데?
네.
<laughs> 흘러넘치는 것 같은데. 그럼 5개 최대? 5개입니다, 저희.
어, 네 개죠. 에이, 네 개죠, 네 개.
아, 4개네요. 4개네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개죠. <laughs> 네, 그럼 네 개로.
네, 4개입니다.
짧게 네 개.
그럼 이제 포스텍에서 한번
그럼 이제 포스텍이 진행 한번 해볼까요?
실망이네요.
한 개.
벌써 좀 꽉 찬 느낌이 있는데요. 아, 이거 좀 작은 것 같은데. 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요.
그럴 리가요.
에이,
두 개.
에이, 작은 거 굉장히.
아, 선택을 잘하셨어야죠, 카이스트에서.
다시 일단 하시고.
자, 세 개.
씹으시면 안 돼요.
아, 너가 큰 걸 주래, 네가.
몇 개, 몇 개.
자, 이제 네 개째 들어갑니다.
아, 포기인가요? 포기인가요? 아, 4개.
네 개.
더 가능하세요? 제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승부가 안 났으니 남자들도 한번 해보는 걸로 하죠.
딸기 굉장히 부족해 보이는데.
아니요, 제가
자, 앞으로 게임 많이 남아있습니다.
게임 많이 남았는 것 같은데요.
아!
네, 일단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해보죠.
자.
아, 한 개. 아, 네네네네. 아, 한 개가 최대이신 걸로 이미 살짝 씹으신 것 같은데.
빨리.
두 개.
2개. 3개.
네 개.
오, 4개.
<laughs>
5개. 이길 수 있어.
이미 한 개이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길 수 있어.
<laughs> 와, 다섯 개.
5개. 우! 자, 그러면 <laughs> 그럼 4개로 하겠습니다.
어, 빼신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네 개로.
자, 1개.
한 개. 어렵네요.
그러니까 나보고 그냥 2개.
네.
2개. 벌써 볼이 가득 찼는데.
양쪽에 먼저 넣었어요.
아, 전략, 전략.
분배를 잘하시네요.
3개.
한 개 온 것 같은데.
4개.
5개 가나요?
가나요? 오!
아, 비집고 들어가는데요? 정말 없는 것 같... 아, 있네요, 있네요.
오!
6개, 6개. 하나 더. 하나 더.
아, 5개. 와, 역시 5개로 PBS가
아니죠. 저희도 5개니까. 결론은 인간이 5개 이상은 안 된다 하는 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힘드네요. 아, 그래서 하여튼 PBS 측이 와, 이제 멘트 하셔야 되는데.
기다릴게요.
아, 잠시 끊고 갈까요?
아, 마무리면.
<laughs>
그러면 이제 딸기도 조금 먹어봤으니까 딸기랑 같이 다른 것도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딸기 파티 잘 즐겨봤는데 멀리까지 왔는데 이렇게 끝내기 아쉽잖아요. 뭐 PD분들이 게임을 준비했대요. 와! 그럼 그 게임 한번 즐겨보고 가실게요. 첫 번째 게임 무엇이죠?
첫 번째 게임은요. 아까 한 아나운서분께서 저도 누텔라에 딸기를 찍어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임입니다. 누텔라에 찍은 딸기가 맛있을까? 된장에 찍은 딸기가 맛있을까?
아,
당연히 누텔라 아닌가요?
일단 먹어보고 한번.
참, 참, 참 궁금하네요.
네, 게임은 간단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랜덤으로 된장에 찍힌 딸기나 누텔라에 찍힌 딸기를 뽑게 됩니다. 그러면 뭐 카이스트의 상대편 포스텍이나 포스텍의 상대편 카이스트는 저 사람이 누텔라를 먹었다, 저 사람이 된장을 먹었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쉽죠?
아, 그럼 뭐 승부를 가리는 건가요?
네, 네.
총 몇 번 진행하는 건가요, 그러면?
한 3번 정도 진행합니다.
세 번이나 된장을 먹을 수가 있다.
세 번이나. <laughs> 어느 팀부터 먹죠?
가위바위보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서 한번 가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러면 카이스트 측 먼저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가 중요하진 않을 건가요?
와,
PBS 분들은 눈 감아주세요. 3, 2, 1, 땡!
아까 왜 누텔라가 맛이 나는지 알겠어. 오, 역시 얇아요.
진짜, 진짜 진짜.
너무 달아.
방금 계속 먹던 맛. 너무 맛있어.
어, 오,
아, 맛있다.
뭐 드시는 것 같은데?
어허.
아, 된장이야?
<laughs> 뭔가 힘들어진 느낌인데?
벌써 다 사라졌는데?
아, 진짜요?
입에 그냥 녹아요.
자, 5초 세겠습니다.
살살 녹는 느낌이 딱 누텔라 아닌가.
맞춰주세요. 5, 4, 3, 2, 1.
여기 괜찮은데? 그러니까 누나가 된장이고 형이 이제 누텔라인 거죠.
저희가 발표를 할게요. 저는 된장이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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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미더라고요. 또 하나의 별미. 단짠 단짠 단짠짠짠짠 단짠짠짠짠.
아, 짜기만 하는가요? 자, 그러면 방금 카이스트 팀이 이겨서 1대 0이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한번 먹어보고 카이스트 팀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 감아.
눈을 떠주세요.
어우, 짜. 응?
짜다고?
응. 어우. 응?
둘이 같이 짠 걸로 지금
어우, 짜.
맞춘 것 같은데.
맞춘 것 같은데.
어우, 너무 짠데요?
마지막 5초 드릴게요.
끝맛이 어때요?
끝맛이요?
5, 4, 3, 2, 1, 땡!
끝맛은 딸기맛만 느껴지는데 저는.
된장? 결과 발표.
제가 된장? <laughs> 제가 누텔라였어요.
아, 진짜요? 아, 너무 잘 드신다.
<laughs> 그러면 이쪽이 이겨서 2대 0. 그러면 끝난 거 아닌가요?
와.
와.
저희가 딸채맛이랑 그리고 딸기 누텔라를 찍었는지 된장을 찍었는지에 대해서 게임을 했는데 저희가 딸채맛을 이겼고 그리고 브이오케이에서는 누텔라 게임을 이겼는데 이렇게 1대1로 그냥 평화롭게 마무리를 합시다.
와.
상품이 딸기 농장이었는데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마시는 걸로 하고.
짠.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네요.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